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일요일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가 여러분들이 영화를 너무 좋아해 주셔서 어제 100만을 넘겼고요. 저희가 또 100만에서 멈출 수는 없어서 계속 150만, 200만 향해 가고 있습니다. 주변에 좀 아직은 좀 더 많이 알려주셔도 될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혜원 역을 맡은 김태리라고 합니다. 왠지 영화를 어떻게 보셨는지 전혀 감을 잡을 수 없는 표정의 분들이 지금 <laughs> 많이 포진해 계시는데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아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곧 봄이 오는데 여러분들의 봄에 따뜻한 한 줄기 용기가 되기를 바라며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리틀포레스트 보셨으니까 맛있는 거 건강한 음식 잔뜩 드시고 꿀잠 주무시고 스트레스 없는 평일 또 나시길 바랍니다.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문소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작년 한 해 계절마다 모여가지고 좋은 사람들이랑 또 좋은 음식, 개, 닭, 파리, 벌 다 같이 모여서 <laughs> 네, 꽃, 나무 다 같이 모여서 촬영했었어요. 근데 굉장히 좋았던 기억인데 여러분한테 그만큼 좋은 영화로 다가갔으리라 네, 믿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어제 100만 넘었고 200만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더 많이 도와주시길 <laughs> 네, 부탁드리고요. 네, 네, 툼레이더도 있고 스릴러도 있고 저희 아직 그렇게 호시절 아니에요. 많이 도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은숙이었던 진기주입니다. 관이 되게 예쁘네요. 여기서 옹기종기 모여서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저기 여기 관은 맨 뒤에 계신 분들도 되게 잘 보이네요, 앞에서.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영화 보시고 이제 나가시면은 다른 주위 분들에게 영화 재밌다는 이야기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에너지 꽉 채워서 다음 주 한 주도 화이팅입니다.
저희 이게 라이스 칩인데요. 저희 영화 보셨으니까 우리가 직접 지은 벼로 이제 만든 라이스 칩이거든요. 혹시 여기 모녀 오신 분? 아니면 모자, 부자, 부녀 <laughs> 아무도 안 계신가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모자. 네, 선배님
선배님께서 한번 라이스 칩을. 저희는 지금 올라갈게요.
계속 눌러야 돼요.
무엇을 눌러요?
네, 호응 감사드립니다. 예. 영화 재미있게 보신 만큼 입소문 많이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감독님과 배우분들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